갑니다잉. 갑니다잉.
응.
알.
갑니다잉. 자, 그릇 갑니다. 뭐야?
나 괴물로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음!
에, 난 괴물이다능.
잠깐만, 감도 설정. 딱 기다려.
우와. 어, 약간 총 게임인데?
어, 총으로 애들 죽이는 거야.
총 있는 공포 게임이네.
잠깐만.
어? 무전기. 내가 무전기를 챙겼어.
나 뭔가 했?
아, 모임? 오케이 하는 거임, 이 게임.
나 이거 뭐, 무서워서 못 걸어 다니겠어.
어, 뭐야?
아니, 밖에 어디고 안이 어딘지 모르겠어.
그 창고같이 돼 있는 게 아니고
무서운가?
죽였어.
누굴?
몬스터를.
괴물 나왔어?
어. 나 계속 쏴, 얘가. 어,
쏜다고?
근데 막 힐해.
쏜다고? 괴물 맞아?
어. 사람인가?
뭐야?
Hi?
뭐냐 이거?
형 파란색이야?
뭐야, 너 총 왜 이렇게.
어, 뭐야, hi?
어?
Hi?
여기서 만났어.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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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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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뭐야, 뭐야? 아, 뭐야?
와, 야, 나도 죽었어.
아니 뭐야 나.
와, 얘 겁나 무서워.
아 뭐지? 아 나도 몰랐어.
아, 이게 그거구나. 아, 아, 대충 무슨 게임인지 알겠다.
어몽어스네.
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대충 무슨 게임인지 알 것 같아. 우와, 뭐야? 어, 아, F키가 그거다. 그거 킬 수 있어. 플래시.
응 알아. 아까 나 계속 키우고 다녔어.
헉, 우와, 우와. 어디 숨을 수도 있네?
그 벤트.
벤트야, 이게?
아, 술래는 벤트를 탈 수 있는 거야?
모르겠어. 어 뭐야?
왜?
파워 꺼졌어. 아니 완전 어몽어스네 이거.
Hi?
야, 총 버전 어몽어스 아니야?
뭐야?
Hi?
뭐야?
Hi? 아, 왼쪽 아래에 스킬이나 그런 게 있다. 능력이나.
아.
사 번 눌러봐.
오, 씨씨티비 뜬다.
오. 어 근데 이거 유아이가 약간 그건데?
그니까 씨씨티비 있다.
어몽어스인데?
M. M은 맵이고, G.
없네.
누가 살아있고 그런 거를 알려주는 것 같고, C.
나 혼자 살았냐, 설마?
어, 뭐야?
아니, 이거 완전 어몽어스네. 미션 있네.
아.
아, 미션이 있는 거구나. 아이?
어, 미션 있네.
뭐야?
뭐야? 뭐야 얘? 아, 미안. 아, 미안. 아, 개미안, 개미안. 아, 아, 개미안. 아, 이거 여럿이서 하면 재밌겠다.
근데 나 소리가 안 보였거든?
뭐야, 내 앞에 누구 지나간다.
Welcome to the Company Tribunal.
뭐야? Welcome to 어쩌고?
Someone doesn't belong on this station.
뭐야, 나, 뭐가 날 길을 인도해. 초록색깔 빛이.
오, 사람. 사람 만났어.
형, 나야, 나야.
어, 뭐야? 어?
아, 너야?
나도 safe zone. 여기 뭐임? 아, 이거 총 한번 쏴볼게. 어, 안, 아, 안 쏴진다.
어?
여기는? 아, 막히는구나. 괴물도 그걸 할 수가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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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파워가 없어서 안 돼, 이게. 이거, 아, 너, 너야?
어.
얘들아, 어딨어?
어, 뭐야?
Thank you for using a company.
뭐야, 이건?
터렛. 네가 괴물로 변하면은 얘가 쏠 거야.
뭐야? 여기 이상한 애들 있어. 오, 괴물이다.
오, 그렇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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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씨.
바로 뒤졌어, 나. <laughs> 씨.
아, 음, 이게 그 생명수인가?
뭐, 어, 뭐야, 뭐, 뭐, 점점 차오른다. 뭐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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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죽여, 죽여, 죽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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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안 돼!
개 튀어, 개 튀어. 개 튀면서 개패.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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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안 돼!
여기, 우리, 여기 어디냐? 여기 엘삼, 엘삼, 엘삼. 뭐야, 형 죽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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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추워, 나 추워.
나 피 사 남았어.
나 추워, 나 추워. 나 얼어 죽어. 어, 어, 어.
어딨어?
피어나는 그 맵이구나.
Voting has now begun. Be sure to cast your vote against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the guy who's been eyeballing you for the last seven minutes.
아, 공격 가능한 거 맞아?
뭐가?
때려봐, 때려, 때려봐라, 때려봐라. 어, 때려봐라. 어, safe zone이지? 어, 때려봐라. 어, 때려봐.
바보 자식. 나가, 나가.
야, 근데 세이브 좀 없어지잖아, 좀 있으면.
티키타카, 티키타카. 어, nice! 오! 이렇게 하면 괴물 죽인 거지.
느렸 자식.
오. 어? 그럼 스토리 모드를 우리가 해볼래, 그냥?
한 명에서 여섯 명까지래.
어, 그럼 한번 해보자. 스토리 모드.
그냥 괴물 때려잡는 거야.
이게 스토리 모드야?
어, 어, 뭐야?
오, 오, 오.
어, 뭐야? 우와, 오, 뭐야? 오! 뭐야? 개멋있어! 어?
Head on into the facility.
어, 아니.
대가리 조지라는데?
Probably look for a switch or something.
그냥 쏘래.
어?
뭐가 보이면 그냥 다 죽여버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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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터트려버렸어.
뭐야?
The whole place
무슨 소리 난 거야?
문 열렸어?
should be in pretty heavy lockdown, so you're going to have to move
뭐야?
아, 그 맞네.
Steve with me here is going to
오, 씨.
게임방 같은
help you find a way over that containment barrier.
오, 씨, 뭐야, 뭐야. 무슨 애벌레.
In the meantime, keep an eye out for additional weapons.
뭐임? 먹미?
깜짝아.
어? 뭐야? 뭐 먹음. 지뢰, 지뢰 같은 거 먹었다. 길, 오, 뭐야.
파란색 변한가?
어, 온다, 온다, 온다.
오.
아, 치지마, 치지 마세요.
오, 내 앞에 두 마리. 오, 세 마리. 왜 이렇게 많아, 씨.
근데 이거 이거 지금 보니까 줌 안 하는 게 좀 나은 것 같아.
Look for the monitoring access point.
아, 그냥 막 갈기는 게 나아?
Try to stick to the high ground. It's always safer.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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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어어어 뜨 뜨 뜨 뜨 뜨 뜨 뜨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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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얘네 왜 이렇게 나만 좋아해?
일단 높이 올라가.
바주카 바주카.
일단 높이.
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어, 총 뜨거워요. 어, 뜨거워요. 총 음, 살려주세요.
오. 와. 아, 지, 이거 폭탄. 아, 와, 뭐야.
어, 뭐, 뭐가 터져, 터져.
어, 뭐야 뭐야. 어이씨. 아이씨, 이거 발열 이거 개오져 바주카 이거. 어, 노노노노노노노노. 어, 어, 노.
안 말랐는데?
<laughs> 어, 어, 어. 오는 오는 거 제거해줄게요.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오, 무빙 존나 찰진데?
어, 뭐야. 아, 깨지는구나 이렇게.
야, 내 앞에.
어, 노노노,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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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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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그 가르침 맞았어.
와, 너네가.
오.
Ever, under any circumstance.
어, 여기 무슨 통로 같은 거 있거든?
Huh? Yeah, what's that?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Oh, can you grab me a few more marshmallows?
씨, 뒤 따라와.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갔냐? 아니 또 있니 씨. 뭐야, 지뢰다.
몬스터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어, 나 끊겼어, 나 끊겼어. 어, 미친 뭐야 이게. 아!
어, 봐라 임마. 어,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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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뽕. 오, 뽕. 어. 야, 바주카 쏘는 거 이거 개재밌는데? 뽕. 뽕.
뭐,
야, 이거 내 앞에, 내 앞에.
에, 일 점 사, 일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사. 나이스.
Monitor here.
저 뭐야?
<clears throat> Anyway, look for a security
건너편에.
뭐야?
telephone. Someone should open up the office access for you, if, uh, if anyone's alive.
뭐야?
제가, 제가 구해달라고 그러는 거.
왜 그러세요?
뭐야, 뭐야.
뭐야?
아, 유리창, 어, 깨지네.
어, 어, 미안. 어, 미안. 뿜! 오, 예. 이거 총, 총 먹어봐야지. 오, 뭐야, 개많아, 개많아, 개많아. 이거 개많은데?
왜?
이거 겁나 많아.
아.
어, 어, 뭐야?
여기 뭐 먹어야 되는 거 있는데?
그거, 이거 heal, heal이야, 그거, heal.
Uh, yeah, okay, so the staff is probably all dead.
아이고.
Keep an eye out for some really stuff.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씨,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여기 heal하는 거 있...
어휴, 재밌네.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삐빅. 웨이브 또 돈다.
와, 왜 이렇게 많아? 위 하나?
이야, 죽이네. 빠움. 건너자, 가자.
튀어, 튀어.
Ah, there it is. Bring that green glowy sample.
뭐야, 나 왜 안 들어와?
이거 이거 이제 이렇게 차면은 챙겨가야 되는 것 같은데.
It's got some important science stuff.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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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Only joking. More important than Steve, though.
뽕! 내가 밀어줄게.
Steve knows this.
밀리나?
Don't give me those eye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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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We've talked.
아, 맞기도 하네 얘.
아, 이 아저씨 파도 때는 조용하네.
뽕.
와, 왜 이렇게 얘네 날 좋아하냐?
아짜! 죽었나? 어어어 잠깐만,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하자자자자자자. 뭐야, 누가 들어온 거야?
뭐야?
뭐야? 어? 미친놈이세요? 어,
뭐야?
이게 납질이네.
어 미친놈이세요? 어이씨.
Expensive. You'll need to find another way across that gap.
어어어어 어, 무서워요. 어어. 가자 가자. 오오오오오 오오오 오오. 오케이가 여기.
우와!
예? 뭐야?
온수다.
죽었고.
지금 일로 와야 돼.
어, 거기야? 어?
<laughs> 야, 애들 온다. 뒤에 애들 겁내 많이 온다.
Otherwise, you're not getting on.
Moving moving moving. 오케이.
Got company helping.
난 가, 난 갈게.
어, 뭐야, 나 살아나나? 살아났다.
야, 나 구석에 쏠렸어. 열 시켜야 돼.
아, 근데 이씨, 아, 바주카 너무 아깝다. 어?
실 하러 간 데가 너무 위험해.
가자. 그 헬기 왔어, 헬기 왔어. 아니, 그 수송선 같은 거 왔어.
오케이, 오케이.
All right, I've just touched down. Find the green light and hop on in.
탈출하면 끝나나?
And don't forget the company merchandise.
들어왔어, 들어왔어.
Also, hurry up.
나도 탔어.
빨리 와, 빨리 와.
Remember the sample.
뭐야?
Otherwise, you're not getting on.
우와.
뭐 앉아야 돼? 오케이, 앉아. 어, 됐다. 어? 어?
올라간다.
Good work, cleanup crew. You're gonna be out of there in... What does that mean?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Uh...
<laughs>
Uh, just stay calm and um, keep your insides inside of you.
뭐야, 뭐야, 달라, 에. 저기요?
Switch to your auxiliary bladder.
예? 뭐요?
레게노네?
Hello? Hello?
끝난 것 같은데?
재밌었어.
약간 끝난 것 같기도 한데? 아, 끝났네. 아, 재밌었다. 스팀 무료 게임 치고는 진짜 할만한데? 할만한데, 리얼? 어, 아무튼 유바네, 유바. 어, 유바. 어.